時代もこうなのに私たち大日本大国と親密な関係を畳めばいい日々を保証してくれます、大官。
총독께서 그렇게까지 말씀해 주신다면야.
これは私から先に捧げる誠意です。
총독, 이 김대감이 절대적인 충성을 맹세하네.
아빠, 이런 원숭이들에게 충성이라니요. 아빠 애국심이 겨우 거북이 두 마리밖에 안 됐어요?
아, 윤수야, 이 아비는 그러려는 게 아니라.
그리고 야, 이 원숭이 새끼야, 어디다 대고 뇌물을 들이밀어.
この女が初めから面白い言葉をしますね。ちょっとだけ起こしてもいいですか、大官。
맘대로 하시지.
わかりやすく起こしてやれ。はい。
아버지, 어떡해. 아이, 미친놈아.
こんなやつは殴るべきだ。何？
아무리 못생겨도 때리면 안 되지.
なんだこれ。
저 일본군이 더 와요.
아씨, 뛰어. 여기면 괜찮겠어.
고마워요. 보답을 어떡해.
독립투사로서 해야 될 일을 했을 뿐이야. 아, 집이 어디요? 내가 데려다 주겠어.
싫어요. 우리 아버지께서 친일의 길을 택하셨거든요. 어찌 이런 가문의 망신이.
아, 그러면 우리 집으로 오시오. 그 손님용 방이 있어.
네, 좋아요.
여보, 우리 딸 어디 있어요? 애가 사라진 지 3일이나 됐어요. 어디 있어요?
아, 총독께서 데리고 계시니 좀만 기다려봐요.
총독? 애가 사라진 지 3일이나 됐는데 주가 정신 차릴 거예요? 정신 차릴 거냐고요?
그분은 우리 해칠 분이 절대 아니오. 좀만 기다려봐요.
뭘 해쳐? 뭘 기다려? 뭘 기다리냐고!
그만.
지금 애가 죽게 생겼다니까?
그만.
거북이 두 개랑 바꾼 게 말이 돼? 말이 되냐고!
그만! 보자 보자 이빨!
아, 고맙소.
너무 무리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도 나라도 이렇게 해야 독립이 된다는 희망을 안 버리지. 아, 오늘 보니 자네랑 내가 수배지에 올랐던데 나는 일본군이 찾고 자네는 아버지가 찾는 모양이야. 그래서 말인데 나와 함께 사세. 쭉.
아니, 무슨 그런 말 이렇게 쉽게. 결혼 고백도 아니고.
결혼 고백일세.
뭐해, 안 들어오고.
빨리 빨리 숨어.
아, 왜, 무슨 일인데?
何？なんでもない。行くぞ。
살아 돌아와야 할 이유가 하나 더 생겼군.
여보, 빨리 밥 먹으러 와요.
알았어.
우리 윤수.
어이, 거기 지금 뭐 하는 거야? 일로 와봐. 어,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거 제 딸이에요. 제 딸.
그래? 그럼 어딘지 한번 말해봐.
제 딸이 사라진 지 1년이나 됐다니까요. 1년이나 됐어요.
아니, 뭔 소리야. 어디서 거짓말을 쳐. 자기 딸이 어디 있는지 모른다는 게 말이 돼?
니들이 데려갔잖아. 니들이 데려갔잖아. 내 딸 어딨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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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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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수야.
아, 저거 진짜 쌍또라이네. 아니, 데려가, 신문하게. 아, 씨.
야, 가자.
윤수야. 우리 윤수.
뛰어요. 저쪽으로 가면 동료가 있을 거예요. 빨리 뛰어요.
엄마, 엄마, 엄마.
누구세요?
엄마 딸 윤수잖아, 윤수.
아, 무슨 소리예요? 우리 여기 있어요.
아, 일단 가요.
니넨 이 망해가는 나라에 뭔 희망이 있다고 그렇게 설쳐대냐? 니네 때문에 우리만 개고생하잖아. 아, 야, 서로 좋게 좋게 하자고. 됐고, 니 마누라 어딨어?
네 마누라 돈만 많지 않았어도 뒤진 목숨이야. 결국 니는 교정일 거고 네 마누라는 딴 남자랑 띵띵거리면서 살 거요.
그럴 리 없어. 윤수는 그런 애가 아니야.
야, 현실을 직시해봐. 야, 현실을 봐봐, 현실을. 야, 조선은 망해도 닌 살아야 되지 않겠냐? 야, 나 봐. 야, 나도 한국인이야. 나 잘 살잖아. 어? 야, 한 자리 줄게. 에휴, 야, 싫으면 말아.
잠깐. 내가 뭘 하면 좋겠어.
아유, 우리 윤수 많이 힘들었지?
엄마, 걔는 윤수가 아니라 무예요, 무. 나를 봐요. 내가 윤수라고. 나 귀염둥이 윤수라고.
아씨, 무같이 생긴 게 왜 자꾸 얼굴 들이대고 그래요? 우리 애 봐봐요. 이렇게 예쁜데 이제 막 자라기 시작했다니까? 안 보여요? 여기 봐, 이렇게 뽀얀 것 봐. 머리카락도 막 자랐어, 우리 윤수.
아니, 엄마, 그거 윤수가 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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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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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아, 윤수, 윤수 많이 외롭지? 엄마가 친구 준비했어. 윤수야, 여긴 토토야, 토토. 토토한테 빨리 인사해. 토토, 여긴 윤수고, 윤수가 많이 괴팍해도.
あの、君の名前は？
김현석 대감의 홍마님이라 부르시게.
あの、さっき一緒にいた方は誰ですか？
아, 아까 그 무같이 생긴 애가 지보고 윤수라던가 뭐 그러던데. 어쨌든 무같이 생겨서 우리 애가 더 이쁘죠?
윤수?
むっちゃん。
探せ。
엄마를 데려가야 해요. 엄마 저기 있어요. 엄마 데려가야 돼요.
아이고, 우리 윤수 이쁘다. 엄마랑 뭐하고 놀까? 많이 춥.
저 여잔 강한 수치다. 그냥 버려간다.
윤수야, 이리 와보거라. 밖에 손님이 계시니 모셔오거라.
아, 그런 거 왜 내가 해요. 저기 밖에 있는 저 새끼. 아, 아니다. 제가 갈게요. 괜찮아요? 지금 여기 있으면 위험해요. 빨리 얼른 가요.
할 말이 있어서 왔어.
아, 근데 차림새는 왜?
中村さん、早く行くぞ。
경관이라니요? 아니죠. 아니라고 해줘요. 설마.
이 나라는 다시 설 수 없다는 생각을 해서 내린 결정이네. 부디 이해해주길 바라네.
한 사람이라도 열심히 해야 독립의 희망을 버리지 않는다고 말한 건 당신이에요. 근데 어떻게 당신이.
당신을 위해 내린 결정이요. 우리 같이 일본 제국에 충성하고 편하게 삽시다.
이러지 말아요, 정호 씨. 당신 이럴 사람 아니잖아요.
내 이름은 더 이상 정호가 아닐세. 다카무라상이라 불러주게.
친일파 새끼.
다음에 만날 땐 웃으면서 보긴 힘들 것 같네. 작별일세.
액션.
감사합니다가 아니구나.
미안해. 시작. 저 여잔 가문의 수치야.
액션.
나랑 네가, 아니 네가 아니야.
액션.
彼、さっき一緒にいたかは、
액션.
さっき一緒にいた方は、
액션.
あの。
액션.
さっき一緒にいた方は誰ですか？
액션.
さっき一緒にいた方は誰ですか？
액션.
さっき一緒にいた方は誰ですか？
다시 찍어야 되겠지?
아, 다 찍자.
さっき一緒にいた方は誰ですか？
나 안 나오지, 당연히.
너 나와. 조금 나와.
그러게 왜 이렇게 예의 발라?
돈 좀 있는지.
액션.
잠깐만. 여기가 먼저 하는 거 아니야?
액션. 액션. 액션.
아, 저거 진짜 쌍또라이네.
엄마, 엄마.
시작.
엄마 때 윤수잖아, 윤수.
누구세요? 야, 이거 대사 쳐줘. 어?
액션.
엄마, 걔는 무가 아니야.
액션.
엄마, 걔는 윤수가 아니라 무예요, 무. 나를 보라고. 걔는 무라고. 윤수 여기 있다고. 나를 보라고, 나를.
아.
아니야, 아니야.
액션.
엄마, 엄마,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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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엉덩이 보여, 씨.
아!
액션. 액션.
한 사람이라도 독립의 희망을 버리지 않아야. 어?
액션.
괜찮아요?
액션.
친일파 새끼.
액션. 액션.
친일파 새끼.
액션.
내 이름은 더 이상 정호가 아닐세. 다카무라 상이라 불러줘.
액션. 왜 이렇게 가까이? 카메라 가리냐?
왜 밖에 안.
저 1분권이 더 와요.
뛰어.
별 먹는 거 찍냐?
나왔을 텐데.
안녕.
야, 호구야, 윤수.
그 넘겨.
양호식 어디 있어?
내가 네 축구하고 있을 거야.
네가 네 거 먹지 말고 남겨.